안녕하세요. 레트로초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마술을 준비해봤어요. 빨간색과 녹색, 어느 게 더 길까요? 빨간색이 더 길죠? 제가 한번 마술을 해보겠습니다. 우선 제가 편집이나 조작이 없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시계를 누르겠습니다. 자, 이 두 개의 종이 중에서 빨간색이 더 길죠? 제가 마술하겠습니다. 녹색아 길어져라. 같이 주문을 외울까요? 길어져라, 길어져라, 길어져라. 이야. 자, 아까 전에 분명히 빨간색이 더 길었잖아요. 이래도 빨간색이 더 길까요? 이상 레트로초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